주변 친구들 반응도 하나같이 프레시매니저 한다고 하면 "헉, 나도 태워줘. 그거 타고 집 가도 돼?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코코가 뭔지도 몰랐어. 한 번쯤 해볼만 하겠지? 이 일이 너무 천직이야. 언제 결혼해?
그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아,
요 말에 동의를 하는가, 자네들?
연애
연애도
아,
결혼.
연애를 하고 계신가요?
다들 하고 있나요?
오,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연애를 하면서 프레시매니저 하면은 남자친구들의 반응은 좀 어때?
이 프레시매니저 하기 전에는 그냥 뭐 내 사업 병행하면서 N잡의 삶을 살았는데 스트레스도 크고 몸 체력적으로도 고되다 보니까 작년에 남자친구가 그냥 사업 그만하고 내가 직장 다니면서 월급 모을 테니까 너 야구르트 아줌마 하면 안 되냐고 오, 진짜?
진짜 먼저 제안을 했어?
<laughs> 그러는 거야.
연애한 지 얼마나 됐어?
내년이면 10년.
와.
결혼하겠다. 언제 결혼해?
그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아,
아, 진짜 오래 만났다.
남자친구는 되게 오히려 응원해주고 빨리 자기도 태워달라며.
10년이나 만났으면 그럼 이상형이야, 거의?
아, 이제 내 이상형이 뭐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서.
아, 어.
나도 아니야.
아니, 폭로전이야?
어디 거는?
어디가 아니야?
아니, 나는 이수혁을 좋아하는데 이수혁처럼 생긴 사람이 없잖아.
아, 그치. 아, 그치.
이동욱이랑. 나는 뱀파이어상을 좋아해.
아, 어.
피부 뽀얗고 막 퇴폐미 있고.
지금 남자친구는?
김진호 닮았어.
김진우?
김진호가 누구야?
SG 워너비.
SG워너비 김진우?
응.
그러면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들 걱정이 좀 없는 느낌이네.
뭐 요새는 사실 연애 아니어도 뭐 개인 취미 생활을 할 만한 거리도 되게 많고 잘 되어 있잖아. 자기 개발이든지 뭔가 다른 대안들이 많다 보니까 굳이 그 서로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이렇게 뭐 관계를 쌓고 그런 연애를 꼭 하지 않아도 되는 것 같아, 분위기가.
그러면 앞으로 결혼에 대해서.
응.
결혼이라는 연애랑은 완전 차원이 다른 일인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우리 세대는 안정적인 직업이나 아니면 주거 환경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가질 수 있나? 라는 질문을 필연적으로 던질 수밖에 없는데 이거에 대해서 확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냐는 거지.
그치. 맞아.
그리고 이게 결혼을 망설이게 하는 아주 주요한 요인이지 않을까.
넌 그러면 결혼에 대한 생각이 있어? 아, 언젠간 결혼하고 싶다? 아니면 뭔가 지금
나는 혼자서 살고 싶진 않아. 누군가랑 같이 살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그게 꼭 사회적 약속으로서의 결혼일지는 모르겠어.
나도. 결혼은 나는 하고 싶긴 한데 솔직히 나는 좀 주말 부부 하고 싶어. 왜냐면 맨날 맨날 붙어 있는 건 너무너무 좋아.
접근법
근데 가끔씩 혼자 있고 싶고 서로의 그냥 막 개인적인 시간도 필요하잖아.
음. 개인적으로 결혼이 하고 싶어. 생각보다 몇 안 되는 그 깊은 관계를 쌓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지금 남자친구와 그런 깊은 관계가 너무 좋고 나이 들어서도 계속 잘 유지를 해가고 싶어. 되게 든든한 내 편이 있다는 게 좋아서 꼭 결혼은 하고 싶은데 사실 현실적인 문제가 있잖아.
그치.
지금 남자친구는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그 외에 내가 또 경제적으로 안정을 찾아가면서 좀 조율을 하다 보면은 충분히 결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근데 지원이 넌 N잡이잖아.
맞아.
N잡에 대해서 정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데 나름대로 좀 불안할 것 같거든. 뭔가 약간 일정치가 않은 느낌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좀 불안함.
처음 N잡을 하게 된 건 하고 싶은 일을 재밌게 하고 싶어서도 있지만 월급만으로는 이제 내 앞날 생계를 살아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조그맣게 내 브랜드를 운영하기 시작했고 프로젝트처럼 여러 가지 일을 한 번에 했는데 이게 안정적으로 뭐 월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내가 주체적으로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나도 불안함이 되게 컸어. 사실 그래서 프레시매니저를 좀 더 찾게 된 것도 있는 게 내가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는 있지만 고정된 시간대가 있으니까 오후에는 내가 하고 싶은 일들 자유롭게 하면서 불안함을 메꾸기 위해 오전에는 프레시매니저를 하고 하니까 어느 정도 이제는 균형이 잡혀가고 있는 것 같아.
나연이는 뭐 이거를 프레시매니저를 전업으로 하고 있잖아.
어.
다른 직업을 좀 동시에 해온다는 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어?
나는 원래 이걸 하면서 그냥 이거 하면서 뭐 다양한 일 해볼까? 좀 이것저것 다양하게 한번 해볼까 싶었는데 이 일이 너무 천직이야. 적성에 너무 잘 맞아가지고 내가 좀 늦게까지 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밤에 일하는 거를 나는 이게 또 다른 부업이다 라고 생각을 해.
아, 아예 오전에 활동하는 것은 따로고 오후에도 하는 것은 나의 부업이라고 생각하는.
원래 나도 주말에 나레이터 하고 그랬거든? 이게 나레이터랑 비슷비슷하지. 구경해보세요! 막 그러면서 권유도 해보고 좀 친한 사람도 만들고 너무 재밌어. 나는 그래서 이거를 부업이라고 생각을 해. 원래 약간 파워블로거 막 그런 게 꿈이었거든.
오.
오.
근데 그 귀찮아서 못하고 있어, 원래가.
오늘 이렇게 모여서 조금 얘기를 해보니까 좀 어땠던 것 같아?
나는 20대 매니저를 만날 일이 정말 없다 보니까 그래서 나는 만나서 오늘 너무 재밌었고 또 다른 지점 얘기도 듣고 그런 것들 너무 좋았어. 응.
그 출연 제의를 해주셨을 때 너무 좋았던 게 또래 매니저들하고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이유가 사실 일하면서 막 힘들었던 거나 아니면 또 재밌었던 거나 이런 거 친구들한테 얘기하는 건 사실 한계가 있잖아.
음,
그치, 공감대가.
공감이 안 되니까. 그렇다고 같은 지구 매니저님들한테 얘기하는 것도 연령대가 너무 차이 나기도 하고 좀 같이 얘기해보고 괜찮으면 나중에도 막 또 보고 막 좀 친하게 지내고 싶고 그런 마음도 솔직히 약간 있었고.
난 좋아.
나도 좋아.
나연이 어땠어?
너무 재밌었어. 나는 카메라 많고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나는 이렇게 친구들도 만나고 연예인이 된 기분이고 동갑내기 친구도 보고 행복했어.
안 친구들을 만난 것보다는 그렇지. 마지막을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다섯 글자로 내 20대를 표현하거나 아니면은 20대 분들한테 다섯 글자로 뭔가의 삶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했거든. 프레시매니저를 고민하고 있는 20대들한테 한마디.
고민하지 마. 진짜
오.
오.
고민하지 마.
요즘에 되게 여기저기서 많이 했던 얘긴데 선한 영향력이 삶의 키워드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돈을 많이 벌거나 아니면 어떤 명예를 쫓거나 어떤 직업적인 성공을 바라는 것보다 행복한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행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봤을 때 선한 선택을 하는 것이 결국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해.
오.
나는 그냥 내 삶에 대해서 표현을 해볼게, 다섯글자. 그냥 딱 의성어로 떠올랐어. 우당탕 반짝이라는 단어가 떠올랐고, 정말
우당탕 반짝?
저.
추상적이지? 나는 10대 때까지는 평범하게 살았는데 20대에 들어서 더 좀 주체적으로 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정말 정말 뭐 고생도 많이 하고 늘 꽃 같은 20대는 아니잖아, 사실. 뭐 빚도 져보고 뭐 사고도 쳐보고 뭐 이것저것 힘든 일들이 많았는데 또 그만큼 또 거기서 배우는 것들도 많고 이런 것들이 쌓여서 나중에 좀 나이 먹어갈수록 이거를 바탕으로 내가 반짝반짝 해져갈 거라고 항상 생각을 해. 이런 고민이나 이런 걱정이 나한테만 있는 건 아닐 것 같아서 많은 20대들이 지금 좀 우당탕 하더라도 항상 그 반짝반짝한 순간들은 있는 거니까 더 행복하게 더 또 주체적으로 재밌게 잘 살아갔으면 좋겠어.
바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것들이 뭐 다른 20대 매니저들 뿐만 아니라 우리 같은 20대, 뭐 나 같은 이제 30대들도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박수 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20대 프레시매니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또 있어. 나를 미혼모인 줄 알아.
<laughs> 갑자기.
애기 엄마가 진짜 열심히 한다. 애기는 몇 살이냐. 나를 고딩 엄마로 보는 거지.